원래 전공은 학부에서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했고요. 학교에서 이제 학보사 기자를 하다가 그 사진 기자가 그 당시엔 없어서 학교 신문사 사진을 찍었었는데 사진이 너무 재밌었고, 그 당시에는 이제 시위 현장이 워낙 많아서 주로 시위 사진 찍다가 뭐 큰 사건들도 찍게 됐고, 옆에 뭐 최루탄 다리에 박힌 여학생 사진을 찍었었는데 이제 그게 아마 대자보에 붙어가지고 학교가 아주 시끄러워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했던 게 글을 쓰는 것도 좋은데 글보다는 사진의 힘이 더 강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학을 이제 결정했고, 그 당시에 이제 뉴욕의 국제사진센터라고 이제 ICP라는 학교가 있는데 거기서 1년짜리 프로그램을 하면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 지원하게 됐고, 그래서 거기서 다큐멘터리랑 포토저널리즘을 전공했죠. 그리고 대학원은 프랫 인스티튜트에서 이제 사진 전공했고요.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사진 강의 노트라는 게 처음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책을 출판해 주신 그 출판사에서 요구하신 게 뭐였었냐면, 제가 이제 필립 퍼키스 선생님이 은사시기도 하고 대학원 은사니까 저보고 이제 필립 퍼키스를 잘 아시니까 필립 퍼키스의 이제 사진 강의 노트라는 책이 있는데 참 좋은 책이다. 근데 너무 어렵다. 이게 너무 짤막하고 글들이 짤막하고 이렇게 이해하는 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그 뭐라 그러죠? 그 입문서 형식으로 좀 쉽게 풀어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때 한 1년 반 정도 들여갖고 쓴 책이 이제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사진 강의 노트라는 책이었고요. 그게 이제 사실은 반응은 좋았습니다. 그 디지털 책까지 합치면 한 10쇄 정도 나갔으니까요.
네,
사진책으로는 뭐 10쇄면 아주 잘 나간 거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유일무이한 아닙니까, 교수님?
뭐 몇 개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국립현대미술관 사진아카데미에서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아마추어 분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게 이제 이게 뭐 전문 사진 교육도 되게 중요한데 이게 저변 확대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왜냐면 이제 그분들을 잘 가르치면 이게 그러니까 사진 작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사진 작업을 또 잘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첫 책이 반응을 보면서, 아, 그럼 내가 책으로 조금 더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진이 무엇이냐에 대한 얘기들을 좀 깊이 있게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책으로는 원하는 사진을 어떻게 찍는가라 그래서 이제 그거는 구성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그건 아마 이제 이미 아마추어 시장에서 많이들 공부를 하셨던 거라서 첫 책만큼 반응이 좋지는 않았는데 뭐 그것도 꽤 나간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뭐 번역서 내고 뭐 이랬는데, 이제 작년 초부터 이제 그 이제 사진 프로젝트다라는 책을 이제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쓰게 된 목적이 이렇게 왜 제가 이렇게 뭐 강의를 나가거나 뭐 뭐라 그러죠? 그 공개 강좌라고는 안 하고 그걸 뭐라, 예, 그냥 일반인을 상대로 이렇게 하는 강의들을 몇 번 해보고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늘 고민하시는 게, 사진은 잘 찍겠는데 이게 한 덩어리가 되지 않더라.
세미나 같은. 네.
그러니까 이제 뭔가 전시를 해도, 전시를 한다 그래도 이게 뭔가 딱 겉도는 것 같고, 이렇게 내가 뭔가 예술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그리고 늘 작업을 계속 하긴 하는데 막히는 부분이 이제 주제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깊이 있게 다루는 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제목을 사진 프로젝트다라고 했던 이유는 이제 사진 프로젝트라는 게 결국에는 그 주제 촬영을 해서 하나의 이제 큰 덩어리로 만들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검토, 영어로는 이제 그걸 body of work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말을 되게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몸체를 만드는 거거든요. 작업의 큰 한 몸, 이게 여러 몸이 아니라 묶음 사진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한 이제 길잡이 같은 책을 만든 거죠. 근데 그게 어떻게 반응이 되게 좋아서 이번 주에 토요일 날 또 하게 되는데, 그러면 16회 정도?
아,
그러니까 3월 달부터 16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부터 지금.
그래서 저야 뭐 감사하고 좋죠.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우리가 정규 학교 교육도 되게 중요하지만 정규 학교 교육을 못 받으시고 뭐 여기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뭐 아카데미를 다니신다거나 동호회를 통해서 배우신 분들이 조금 이제 진짜 사진이 뭘까라는 고민을 좀 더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다가가신다면 전체 이제 사진예술층 자체가 두터워지는 거라서, 그거는 어찌 보면 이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아마추어 시장은 따로 있고 프로 시장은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시장이 이제 한 덩어리로 이렇게 잘 뭉쳐간다면은 프로 시장도 그만큼 탄탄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죠.
예, 네, 맞습니다. 네. 아, 좋은, 예, 예, 진짜 공감하는 말씀이십니다.
확실히
그래서 뭐 포토마도 아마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려하는 바는 뭐냐면은 저희가 잘 곰곰이 따져보면 그건 뭐 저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힘든
그렇게 사진과들이 자꾸 없어지는 거에는 기존 교수들의 책임이 크다고, 그 중에 이제 저도 포함되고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이제 요 자기가 하는 거, 뭐 어떤 스타일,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 서로 배척하고 이렇게 밀어내고 하는 그런 풍조들이 학교 안에도 만연했었고, 근데 이제 지금 아마추어 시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제 사진 시장이 커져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보면 너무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또 옛날에 사진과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협력이 잘 안 되는 상황이 또 벌어진다면 결국엔 이게 오래 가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이렇게 좀 한데 모아지고 교육도 이렇게 서로 상호 교류하면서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포탈 플랫폼들이 지금 많이 생기는 거는 되게 바람직한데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그런 거를 이렇게 통합교육 같은 것들도 좀 고안하시고, 물론 저희도 많이 도와드려야 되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개발된다면 좀 이렇게 고루고루 다양한 이렇게 시각을 가질 수 있는 사진가나 그 다음에 애호가들이 생기는 게 이제 사진 시장이 오래 지속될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불편한 진실들 뭐 이런 것들도 이제는 어떻게 보면 조금 조금씩 이야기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렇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뭔가 뭉칠 수 있고 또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그 요건이 된다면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길이다라는 생각을 갖다가 좀 했었거든요.
그렇죠. 물론 일본 사진계 얘기는 아닌데, 일본에 보면 왜 그냥 일본 전체 문화 현상을 보면 소위 말하는 매니아가 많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 소문화, 작은 문화에 이렇게 다들 매니아들이 많아서 그 문화 자체가 우리보다는 조금 스펙트럼이 좀 폭넓다고 생각이 드는데, 특정 부분에만 치우쳐져 있어서 그런 다양성이 떨어지는 거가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게 왜 옛날 사진도 하고 지금 최신의 사진들도 하고 뭐 근데 이제 서로 막 이게 진짜 정통이다, 뭐 저게 정통이다. 근데 세상에 그런 정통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치 답이 있는데.
예, 답은 없는데 예술에 답이 있는 것처럼 서로 이렇게 요 사진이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은 좀 살펴야 되지 않을까. 이왕이면 이제 저런 것도 좀 나중에 조금 포토마가 안정되고 재정적으로 좀 지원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다면 제안서를 받으셔서 그 기존에 했던 거 말고 새로 할 작업에 대한 지원 같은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저는 그게 더 그것도 바람직한 일이 아닐까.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그러려면 이제 선생님이 돈을 많이 버셔야 되겠지. <laughs> 그래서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작업을 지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1년 동안 작업해라.
그런 의미 있는 기업들을 갖다가 제가 어떻게 보면 유치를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돈을 버는 것보다.
<laughs>
<laughs> 아, 이걸, 네. 좋은 또 아이디어를 주셔서. <laughs>
아, 그게 이제 서양에서 말하는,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에서 그랜트라고 이제 주는 장려금이죠. 이제 작업을 해라.
네네.
이렇게. 네, 포토마 그랜트, 뭐, 이렇게. <laughs>
아우, 제
아, 꿈을 꾸셔야 이제.
꿈을, 예, 꿈을 꾸겠습니다.
<laughs>
<laughs> 교수님. 하여튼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교수님.
아유,
예, 저 많이 이제 응원해 주시고, 예, 더 좋은 강의도 더 많이 하시고, 예, 사진가들한테 힘을 많이 주십시오.
아유, 하여튼 최선은 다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laughs> 긴 시간 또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laughs>